나타샤 씨, 뭐 하고 있어요?
동영상을 보다가 재미있는 한국어 표현이 나와서 적고 있어요.
나타샤 씨는 쉴 때도 한국어 공부 생각뿐이네요.
그래요?
저도 나타샤 씨처럼 한국어를 잘하기 위해 항상 노력해야겠어요.
여러분, 영상에서 어떤 표현을 들었어요? 네, 저도 한국어를 잘하기 위해 항상 노력해야겠어요. 노력할 거예요. 왜요? 한국어를 잘하고 싶어요. 노력의 목적을 이야기하고 싶을 때 어떻게 말할까요? 저도 한국어를 잘하기 위해 노력해야겠어요. 기 위해는 어떤 상황이나 행동을 하는 목적 또는 의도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예문을 볼까요? 세종학당에 다녀요. 목적이 뭐예요? 한국어를 배울 거예요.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세종학당에 다녀요. 친구를 기다렸어요. 목적이 뭐예요? 친구와 같이 점심을 먹을 거예요. 친구와 같이 점심을 먹기 위해 친구를 기다렸어요. 기 위해는 동사 뒤에 사용할 수 있어요. 동사의 다 앞에 받침이 있어도 받침이 없어도 모두 기 위해를 써요. 이 문법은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할까요? 예문을 보세요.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세종학당에 다녀요. 친구와 같이 점심을 먹기 위해 친구를 기다렸어요. 한국어를 배우다. 친구와 같이 점심을 먹다. 목적이나 의도를 나타내는 내용 뒤에 기 위해를 사용해요. 기 위해는 기 위해서로도 쓸 수 있어요.
그럼 예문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세종학당에 다녀요. 친구와 같이 점심을 먹기 위해 친구를 기다렸어요.
이제 배운 문법을 연습해 볼까요? 오늘의 표현이에요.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세종학당에 다녀요. 친구와 같이 점심을 먹기 위해서 친구가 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잘 기억해서 많이 사용해 보세요.